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저의 사랑 비봉입니다. 네, 화성 비봉. 아, 비봉에서 살고 싶다고 했잖아요. 포천이랑 비슷해가지고 지난주에 여기 임대아파트 모집을 하더라고요. 요게 이십삼 년도 시월부터 입주한 아파트였는데 요 이 년 동안 계속 미달이었는지 모든 자격이 다 완화됐더라고요. 사실상 자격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보는 자격은 무주택이어야 하고 소유하고 있는 차 값이 사천만 원이 넘어가면 안 되는 조건? 네, 그렇게밖에 없어서 딱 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일단 신청을 넣었는데 여기거든요. 와, 완전 새 거죠. 와, 사람도 없어요. 지나간, 지나다니는 사람도. 아, 근데 조금 불안한 거는 제가 일 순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월요일에 일 순위 모집했고, 일 순위는 주민등록지가 화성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일 순위, 그리고 이 순위는 화성 인접지역 사람들, 뭐 안산, 안양 뭐 이런 쪽, 음, 그리고 삼 순위는 그 외 사람들. 네, 그렇게 모집인데 월요일에 일 순위, 화요일에 이 순위, 삼, 수요일에 삼 순위 모집이었는데 일 순위 모집 때 미달이었는지 이 순위가 열렸어요, 화요일날. 그래서 제가 넣었거든요. 다음 날인 삼 순위가 뭐 만약에 모집이 열리면 이 순위도 미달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제발 삼 순위 모집하지 마라, 모집하지 마라 했는데 삼 순위는 모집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화성 인접지역 저 같은 사람들이 화요일날 다 는 것 같아요. 아, 삼십사 가구 모집하는데 거기에 제가 될지 모르겠네요. 아, 네, 제가 지금 어제까지 해서 사 일차? 어, 사 일 동안 십삼 시에 출근해서 새벽 한 시에 퇴근하고 있거든요. 여, 어, 열두 시간씩. 그러니까 야간 할증 두 시간 타고 있는데, 어, 일단 매출 보여드릴게요. 어제 매출입니다. 이십구만 구백 원. 네, 이십구만 구백 원이고요. 열두 시간 했고요. 중간에 뭐 밥 먹고 쉬는 시간 뭐 이런 거는 이제 앞으로는 세세하게 얘기 안 하, 안 하려고 하고요. 그냥 출근해서 퇴근해서 총 열두 시간 탔고, 우-, 이 매출 공개하는 것도 이제 당분간은 오늘이 이번 영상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유튜브가 이제 조금 퍼지면서 구독자도 막 천 명 넘어가고 그러면서 특히나 요 안산 기사님들이 저를 좀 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화장실이나 조금 택시기사님 있는 자리, 뭐 미터기집이라든지 뭐 그런 데 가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만약에 택시기사님들 열 명이 있으면은 그 중에 그래도 못해도 두 명은 저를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그 두, 그 두 명이 저를 둘러싸기 시작하면은 다른 뭐 저를 모르는 기사님들도 어, 그래? 그래? 유튜브에? 그러면서 이렇게 둘러싸이면서 저한테 막 이런저런 조언 아닌 조언들을 많이 하시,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게 제 입장에서는 정말 감사한 마음이지만 제 입장에서는 약간 조언 폭탄들이 쏟아져요. 이게 조언, 처음엔 조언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엔 충고로 변, 이렇게 변질이 됩니다. 이제 유튜브 보면은 너 지금 뭐 열두 시간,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뭐 이렇게 일해서 뭐 이십삼만 원 뭐 이렇게 찍던데 그거 가지고 뭐 어떻게 사냐, 그거 가지고 되겠냐, 자기들은 야간 할증 안 타는데 너보다 많이 찍는다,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가 변질이 돼요. 지금 제가 뭐 최소한 뭐 반년 정도라도 택시를 했으면은 그런 말에 휘둘리지 않을 텐데, 지금 아직 이제 한 달 막 지나도, 지났다 보니까 그런 말을 들으면은 어? 그래? 내가 지금 영업을 잘못하고 있나? 아, 내가 지금 출근한 시간이 잘못됐나? 야간 할증 하지 말고 저 사람들 하는 시간에 해볼까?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는 뭐 그렇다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그분들은 저를 도와주려고 하시는 거니까, 뭐 저를, 저한테 걱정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시겠죠. 이제 거기서 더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 성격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좀 생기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도 하고 그러니까 되게 외향적인 성격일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막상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어, 사람이 조금 내성적이고 좀 소심한 면이 있는 것 같다. 그 성격이면은 이 택시 오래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 그거는 제가 조금 못 참겠더라고요. 왜 이렇게 선을 넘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아, 성격적인 부분은 제가 옛날부터 진짜 고생을 많이 했던 게 알고 있습니다. 저는 내성적이고 조금 내향적인 성격이에요. 아, 요즘 엠비티아이 유행하잖아요. 엠비티아이로 치면은 아이형입니다. 아이형. 요즘은 이제 엠비티아이가 유행을 하고 사람들이 어, 외향형, 이형, 그리고 내향형, 아이형 이거를 이제는 다 아니까 요즘에는 이 내향형 사람에 대한 이해가 이, 좀 사람들이 있는데, 저 어릴 때만 해도 그런 게 없었잖아요. 진짜 저 어릴 때는 남자가 내성적이고 이런 성격이면은 극복하려고 하는 행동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주변에서. 왜냐면 뭐 남자가 이렇게 숫기가 없냐, 어? 앞으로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살라 그러냐, 그러면서 온갖 사람들이 저한테 극복 프로젝트 같은 걸 막 해줍니다. 하다못해 저희 부모님도, 특히나 저희 아버지도 이, 이런 숫기 없는 놈 하면서 저를 막 조금 오버해서 말하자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약간 아동 학대 수준의 <laughs> 뭐 물론 그 시절에는 뭐 그랬, 그랬던 시절이니까, 뭐 아동에 대한 뭐 개념이 뭐 약했던 시절이니까, 근데 뭐 그런 수준의 뭐 극복 행위, 행동들을 저한테 많이 강요를 했었어요. 아, 그래서 그때도 되게 힘들었는데, 이게 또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도 회식 문화, 그, 그때는 뭐 강제적인 회식 문화도 많았잖아요. 강제적으로 회식을 끌려가서도 강하게 거기서 <laughs> 버텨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아, 이런 내향적인 성격으로는 사회생활 하기 힘들구나 하면서 억지로 텐션을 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외향적으로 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사실은 저, 제가 십몇 년 하면서 직장에서 만났던 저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연락하고 지내고 있는 사-, 친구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아마 어쩌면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어? 포천아재가 내, 내성적이었어? 전혀 그렇게 안 봤는데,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는 사람들도. 그 이유가 제가 그만큼 회사 생활 하면서 억지 텐션을 하고 다녔습니다. 나대고 다니고 강하게 하고 다니고, 그러다 보면은 원만한 이게 인간관계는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리고 회사 생활도 좀 나름 편했고요. 내향적인 사람이 이게 외향적인 어떻게 보면 가짜 모습이잖아요. 가짜 모습을 연출한다는 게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에 오면은 항상 뻗어 있고, 그 감정 스트레스 때문에 항상 뻗어 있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이제 개인 사업이잖아요. 저 혼자 하는 사업, 이 택시라는 사업을 하면서 아, 이제는 정말 내 스타일대로 살아, 살 수 있겠구나. 남 눈치 안 보고 내 스타일대로 살 수 있겠구나. 사실 그게, 그것도 가장 좋은 점의 하나였거든요. 제 택시를 선택함에. 근데 또, 와, 이 택시까지 하면서 뭐 그런 얘기를 들, 들으니까 아, 좀 짜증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제 그런 말에 휘둘리기 전까지는, 휘-, 안 휘둘리는 시기가 올 때까지는 뭐 매출 공개도 안 하려고 하고요. 매출 공개하려고 했던 이유는 제 영상을 보고 조금 택시에 관심, 저 같은 초보분들이 조금 도움되고 될까 해서 매출을 그래도 조금 그때그때마다 공개를 했던 건데, 어, 당분간은 앞으로는 이제 공개 안 하고요. 택시기사님들 있는데도 이제는 안 가려고요. 예, 절대 안 갈 거예요. 아, 말들이 너무 많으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임대 아파트가 되면은 또 해결해야 될 게 있죠. 저 지금, 지금 이 년 살고 있는 전세방 요거 보증금을 또 빼야 되는데, 이 집주인께서 보증금을 바로 빼주실지, 만약에 안 빼주면은 다음 임차인 구해지면, 구해지는 것까지 제가 복비를 대신 내, 내주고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이제 돈을 빼야겠죠. 요게 되면은 아마 내년 이월인가 삼월 입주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 전까지 해결하고, 네, 해야죠. 아, 일단은 뭐, 뭐 당첨이 돼야 되는 거니까. 네, 오늘 영상은 택시 영상은 아니에요. 아, 택시 영상은 아닌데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네, 요 네모 작업을 했습니다. 네모 데칼 붙였고요. 갓등 달았고요. 네모. 네, 여기 지난주 목요일에 계약서를 썼잖아요. 성남 가서 어, 데칼 작업한다고 하라고 미터기집에서 연락 와서 어, 부랴부랴 어제 그저께 작업을 했고요. 이게 주말이어서 카카오 전산 작업을 안 한다 그래서 가맹, 본격적인 가맹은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요 가맹 일 일차 영상 찍어서 그때 한번 또 어, 가맹으로서의 영상을 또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오늘은 택시 영상은 아닙니다. 영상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다 아시죠? 저 택시 유튜버 아닌 거. 이거 그냥 제 일기장이잖아요. 그래서 찍고 싶어서 찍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때, 다음 네모 영상 때 뵙겠습니다.